천안시장 박상돈입니다. 오 년 만에 이제 직산도서관이 어, 준공을 보게 됐는데요. 지난 오 년간 어, 특히 우리 직산읍 주민들께서 어, 기대와 어, 이 걱정 반 어, 해서 많은 관심을 이렇게 기울여 왔던 어, 도서관이 드디어 이제 오늘 어, 준공을 보게 됐습니다. 어, 사실 인구가 이만이 넘는 우리 직산이 어, 그 도서관이 그동안 없었다는 거는 어, 지역 주민들이 그 문화에 대한 열망이 강한 데 비하면 어, 여러 가지 그, 예, 어, 그 우려를 안을만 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동안 참아주신 에, 지역 주민 여러분에게 에, 그, 그간의 이, 그 말하자면 성원과 어, 그 지원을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여러분과 함께 문화의 중심 역할을 하게 될 이 도서관의 발전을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오늘 그 김행금 어, 시의장님을 비롯한 시의원님들이 특히 많이 오셨는데 또 아울러서 홍성현 어, 그 부의장님도 함께 하셨고 지역구를 갖고 계시는 지역의 그 이재관 국회의원님도 어, 국사에 바쁘신 중에 이렇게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지역 유지분들은 더 말할 것 없고 그 특히 자녀를 두신 그런 학부모님들도 어, 그동안 도서관의 조기 준공을 어, 많은 어, 분들과 함께 기다리셨을 텐데요. 이제 일부 주민분들은 여기에 주차장이 너무 이, 작은데 어, 이 공간적으로 어, 이 도서관이 다시 에, 설립이 돼서 어, 그 너무 어, 복잡하지 않겠나 하는 우려를 하시는 것을 어, 최근에 들었습니다만은 어, 사실은 이런 도서관을 오는데 지역 주민들이 이용하는 가운데에 꼭 자동차를 타고 와야 되는지부터 근본적으로 좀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자동차는 이 차에다가 어, 저, 이 가정에 두시고, 어, 그리고 이곳에는 그저 운동 삼아서 걸어서 이렇게 다니는 그런 지역 습관이 좀 몸에 뱄으면 좋겠어요. 무슨 모두가 그냥 예, 그 주차장 주차장 하는데 주차장 하나를 확보하는데 평균적으로 보면 일억 원이 넘습니다.
일억 원이 넘는데 이, 지금 이 도서관도 이, 아까 어, 설명을 들어서 아시겠지만 어, 총 백억이 들어가는 가운데 칠십오억은 천안 시비고 어, 그리고 어, 국비 이십사억에 도비 일억 들어간 거예요. 이십오억이 국도비. 어, 그런데 그나마도 국도비가 마중물 역할을 해주지 않았으면 사실상 어, 이런 에, 시설은 지방자치단체가 홀로 감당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거든요. 에, 그런 점을 감안하셔서 어, 주차장 문제는 그런 아주 작은 어, 예, 아쉬움에 예, 속하는 사항이니까 이런 부분은 어, 지역에서 어, 잘 어, 소화를 시켜 본질이 아닌 걸 가지고 어, 지나치게 우려하지 어, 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천십구 년에 착관이 되고 시작이 돼서 이십사 년, 올해 오 년 만에 준공을 보게 된 이, 이 직산 도서관 어, 건립을 어, 우리 온 시민과 함께 에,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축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